안녕하십니까. 다큐라이프 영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육일 햇살이 아주 좋은 아, 토요일 오후 한 시 십구 분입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방법입니다. 주변에 제 친구들이나 몇몇 분들을 보면 어, 유튜브에 아주 간단하게 영상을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가장 쉬운 방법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고 무편집으로 바로 유튜브에 올리는 것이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 유튜브를 보면 그렇게 간단하게 올리시는 분들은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어, 영상에서 감추고 싶은 부분 없애고 싶고, 또 글자도 넣고 싶고, 더 나아가 이미지도 추가하고 또 배경음악도 넣고 싶습니다. 그러면 뭘 배워야 할까요? 쉽지 않은 길을 가시려면 다음 페이지를 보시고, 즉 네오가 그린 것처럼 빨간 알약을 드시고 그냥 쉬운 방법으로 하시려면 파란 알약을 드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왔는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유튜브 영상의 재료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영상물이 먼저 필요하죠. 비디오 카메라로 영상을 만들거나 컴퓨터 화면을 녹화한 아, 영상물이 필요합니다. 자, 이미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동영상이 아니라 정지 이미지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또 가끔은 일러스트레이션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컴퓨터 화면을 캡처한 것도 필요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악보도 필요하겠죠. 어떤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정지 이미지, 스틸 이미지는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나레이션이 필요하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처럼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이 된 음성 또는 에이에스엠알, 즉 자율감각 쾌락 반응이라고 하는 그런 자연의 소리, 녹음된 소리들이 필요하죠. 그리고 또 하나 음악도 필요합니다. 마이크를 통해서 녹음이 된 그런 연주 그 음악도 필요하고, 또 배경음악도 필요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효과음도 필요할 것입니다. 또 텍스트도 필요하죠. 그 영상과 그 소리와 또 시각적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텍스트, 설명문도 필요합니다. 타이틀도 필요하고, 때에 따라서는 시도 여러분들한테 텍스트로 보여드려야 되고, 또 에세이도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려면 텍스트도 영상에 집어넣는 게 필요하죠.
아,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 더 복잡한 유튜브의 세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유튜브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유튜브는 대표적으로 영상 편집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자, 영상 편집을 하려면 우리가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 대표적으로 프리미어 또는 파이널 컷 두 가지 프로그램이 대체적으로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들이 이미지와 사진 이미지, 자막, 텍스트, 그 다음에 컴퓨터 화면, 컴퓨터 영상, 또 카메라 영상, 악보 영상, 또 편집된 오디오, 이런 배경음악, 이런 것들을 다 아울러서 하나의 영상을 그 만들어내고 또 그 만들어낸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재료들, 아까 말씀드린 이런 재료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또 많은 그런 방법이 있죠. 자, 일단 오디오 편집을 보시면 그 마이크로폰, 그러니까 마이크로부터 들어온 신호를 오디오 인터페이스라는 걸 거쳐서 컴퓨터를 통해서 이런 로직 프로그램이나 Cubase 프로그램으로 녹음을 하고 편집을 합니다. 또는 그 엠알, 그 다음에 backing track 이런 음악을 또 합성을 해서 이 로직이나 Cubase에서 최종 완성된 그런 오디오를 편집을 끝내고, 이런 오디오가 바로 이 편집된 오디오를 거, 거쳐서 프리미어나 파이널 컷을 통해서 유튜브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컴퓨터 화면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컴퓨터 화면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오비에스나 모바비 같은 그런 화면 레코딩 프로그램이 필요하죠. 그래서 컴퓨터 스크린을 그 녹화한다라든지, 또 여러분들이 만들어낸 그런 프레젠테이션 그 이미지 있죠. 예, 파워포인트나 키노트, 또 마인드노드 같은 그런 어떤 설명을 위한, 강의를 위한 이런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서 어떤 영상물들을 녹화하는, 예, 그런 어떤 프로그램들을 이용을 해서 어, 프리미어에 제공을 하게 되죠. 예. 이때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것처럼 또 역시 마이크, 또 오디오 인터페이스 또는 내장 마이크를 통해서 영상과 음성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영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로 라이브 영상을 전송을 할 때 그때는 웹캠이 유효하게 쓰여질 수 있는데요. 어, 웹캠이 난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에이치디엠아이 인터페이스가 필요한데 여기에 바로 카메라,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연결을 하시면 그 에이치디엠아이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라이브 영상을 송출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마이크로폰, internal 마이크로폰 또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한 마이크로폰, 마이크가 필요하죠. 자, 그 다음에 영상 녹화, 당연하게 여러분들 카메라가 필요할 것입니다. 또 그 여러분들이 폰으로 영상을 녹화를 할 경우에는 뭐 당연히 내장 마이크를 통해서, 어, 음성이 녹음이 될 것이고요. 또 카메라와 그런 어떤 그 음성을 별도로 녹음을 받으실 경우에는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그 음성을 또 녹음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이제 요건 특별한 경우인데요. 악보 이미지를 그 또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기를 하시는 분들, 또 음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시벨리우스나 뮤즈스코어를 가지고 악보를 만들고 그 악보가 연주되는 그런 동영상을 녹화를 하고 프리미어나 파이널 컷을 통해서 영상 편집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사진 이미지 같은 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카메라나 웹사이트에서 그런 그 무료 이미지를 받아서 라이트룸이나 포토샵 같은 것으로 그 사진을 여러분들 목적에 맞게 가공을 하죠. 그래서 사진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그 사진 이미지를 프리미어 파이널 컷의 재료로 이용을 해서 영상 편집을 만들어냅니다. 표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일러스트레이터나 포토샵을 통해서 그런 표지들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태블릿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요. 또 웹사이트에서 그런 무료 이미지들을 가지고 와서 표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직접 사진을 찍은 것이나 또는 무료 이미지들을 가지고 포토샵에서 그 텍스트 처리와 함께 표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유튜브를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에서 보면 이러한 과정들을 다 거쳐서 최종적으로 프리미어나 파이널 컷을 통해서 영상이 편집이 되고 그 편집이 된 것이 유튜브로 송출이 됩니다. 자, 이것이 무편집 유튜브 영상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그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그 재료들과 프로그램들과 아, 그런 어떤 과정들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유튜브의 세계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유튜브 영상을 위한 편집 툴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프리미어 프로, 파이널 컷, 오비에스, 모바비, 파워포인트, 키노트, 마인드맵, 포토샵, 라이트룸, 일러스트레이터, 로직, 큐베이스, 뮤즈스코어, 시벨리우스. 그 다음에 이제 기계적인 장치로 비디오 카메라 또는 그냥 일반 디에스엘알 카메라, 오디오 인터페이스, 마이크 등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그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위한 전체적인 과정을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큐라이프 영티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